제가 9급, 7급의 경우에는 단번에 어떻게 운 좋게 패스를 했는데 행정고등고시를 시작하고 나서는 이게 합격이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중간에 상당히 개인적으로 엄청나게 정신적으로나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고 이건 내가 잘못한 거 아닌가 후회도 들기도 하고 이랬는데, 그래서 한 번은 한 4년쯤 됐을 때 이번에 시험 꼭 됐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안 된 거예요.
네. 아이고,
그래서 너무 견디기 힘들어 갖고 모든 걸 접어놓고 그냥 남대문에 가면은 일일 노동 취업소라고 있습니다.
그런 게 있어요, 또?
예, 그게 지금 명동역 그 부근에 있어요.
노동시장 같은 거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일 노동시장입니다.
네.
거기를 새벽 4시에 가서 줄을 섭니다. 번호를 뽑아요. 신청을 해놓고 기다리면 이제 번호하고 이름을 불러요.
음.
그러면 이제 말하자면 하루 인력 노동시장이죠. 그러면 거기에서 부르는 대로 너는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이렇게 합니다.
아, 아무나 줄 서면 돼요?
아, 그건 이제 본인이 이제 그렇죠. 예. 일할 의지가 있으면 가서 줄을 섭니다. 그러면은 새벽에 나가서 줄 서면 그게 새벽 인력시장이거든요.
음.
그럼 거기에서 인력을 원하는 사업체가 있으니까 거기서 사진에다 해놓을 거 아닙니까?
음. 아, 너